어디선가 들려오는 결혼 행진곡, 그리고 그녀가 나타났다. 친구의 결혼식장에서 마주한 전 여친의 얼굴. 그 순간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사연의 주제는 전 여친이 친구 결혼식에 나타났다입니다. 부푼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찬 자리에서 불현듯 방문한 과거의 인연이 주는 당혹감, 그리고 그로 인해 흔들리는 현재의 사랑. 신랑 신부를 축하하려던 아름다운 날, 한때의 연인이 다가와 인사를 건넵니다. 예전의 추억이 스쳐 지나가며 설렘과 불안이 뒤섞이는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 그리운 기억을 마주했을 때 본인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현재의 연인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할지, 아니면 속에 묻어두고 지나갈지. 비록 짧은 순간이지만 사랑의 복잡성과 그 속에서의 선택을 탐구해보는 시간입니다. 마치기 전에 하나 더! 전 여친과의 어색한 순간보다 더 긴장되는 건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는 폭풍 같은 순간이죠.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납시다.